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보유하고 있는 네이버 인증서를 삭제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네이버 앱에서 네이버 인증서를 삭제하는 단계 알아보겠습니다. 단계 단계 살펴보겠습니다. 네이버 앱 실행합니다. 앱 실행이 되면 우측 상단에 NA 아이콘 클릭합니다. 목록 중에서 인증서 항목이 있습니다. 현재 인증서를 보유하고 있고 2024년 4월 13일까지 유효한 인증서가 있습니다. 인증서 항목 클릭하겠습니다. 아직 691일이 남은 인증서가 있습니다. 이 인증서 삭제하겠습니다. 유효기간 아래에 있는 관리하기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보유하고 있는 인증서 하나가 있습니다. 인증서가 등록된 기기명을 확인할 수 있고 이 인증서 삭제하겠습니다. 인증서 항목 오른쪽에 삭제 클릭하겠습니다. 삭제 방법이 나오면 휴대폰 인증으로 본인 인증 후 삭제하겠습니다. 휴대폰 본인 인증 단계 진행하겠습니다. 약관 전체 동의 체크하겠습니다. 통신사 항목 클릭해서 사용하고 있는 통신사 선택합니다. 휴대폰 번호 입력하겠습니다. 인증 클릭합니다. 인증 문자가 발송이 되면 자동으로 인식해서 인증 번호가 입력됩니다. 다음 클릭하겠습니다. 네이버 인증서 삭제되었습니다. 확인 클릭해서 완료창 닫아주겠습니다. 인증서 관리 페이지로 이동되었습니다. 하나 있었던 인증서를 삭제했으므로 가지고 있는 인증서는 없습니다. 다시 사용하려면 새로운 인증서를 발급받아서 사용하면 됩니다. 오늘은 네이버 인증서를 삭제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